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라움의 부종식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아파트나 오피스텔 같은 집합 건물에서 하자 소송의 대상이 되는 하자란 무엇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집합 건물이 완공되고 분양이 끝나 입주민들이 하나둘 입주를 마치면 곧 이어 하자 문제가 등장하곤 합니다. 하자는 공사를 잘 못해서 생긴 흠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하자는 바로 누수와 균열이죠. 천장에서 물이 새거나 벽면에 금이 간 경우입니다. 아파트 주방 싱크대 하부장을 열어보면 시멘트가 그대로 노출된 상태로 마감된 경우가 있는데요. 이 역시 하자 판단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집합건물법, 공동주택관리법, 건설산업기본법 등에는 하자 유형별로 시한을 정해두고 있습니다. 공통적인 내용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주요 구조부 및 지반 관련 하자는 10년 내에 청구해야 합니다. 내력벽이나 기둥 바닥 등의 하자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주요 구조부 외 구조체 관련 하자는 5년 내에 청구해야 합니다. 철근 콘크리트 철골 지붕 방수 등 하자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보수가 용이하지 않은 기능상 미관상 하자는 3년 내에 청구해야 합니다. 조경 환기 가스 설비 등 하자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보수가 용이한 기능상 미관상 하자는 2년 내에 청구해야 합니다. 타일, 도배, 가구 등 마감 공사 관련 하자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건물 유형에 따라서는 도장, 창호 등 마감 공사 하자에 대해 1년의 짧은 제척 기간이 적용되기도 합니다. 이 기간을 넘기면 배상받을 수 있는 권리 자체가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하자인 건 맞지만 너무 오래됐다면 책임을 제한하려는 것이 기간 제한의 취지입니다. 그러니 시간이 지날수록 하자 보수 청구권을 행사하여 손해를 배상받을 기회가 점점 줄어들 겁니다. 그래서 하자 발생 초기부터 법무법인 라움의 부종식 변호사 하자 보수팀을 통해 소송 가능성을 적극적으로 검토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조기에 대응할수록 결과도 훨씬 유리합니다. 지금까지 집합 건물의 하자 소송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설명드린 내용 외에 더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부종식 변호사 02-3477-7006으로 연락주세요.